어이구.
이게 혼자 읽으면서 하니까 조금 민망하더라고요. 네.
음, 이유진에게도 물어봐. 아.
이거 뭘 물어보라는 거지?
유진 씨, 뚝딱이 반 클래스 해주세요. 뚝딱이 반, 오케이. 뭐 언제든지요. 네, 할 수 있어요.
그럼 저부터 가능한가요?
그럼요. 춤 귀엽게 잘 춰가지고.
뚝딱이가 어느 정도 뚝딱인지
음.
알아야 할 텐데.
네.
안 한다고 이런 거.
아,
이런 거 안 한다고.
왜요?
이런 거 하면 안 돼. 자, 다음.
부끄럼쟁이.
제가 이거 옛날에 출 때 정신이 잠깐 나가서 배를 깐 적이 있거든요.
네. 네. 그때 복근 있었잖아요. 지금 있나요?
어, 근데 아니 그거 사진을 찍었는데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다 두부라고 놀림 받고 있어요 지금.
아, 두부, 두부 한 번만 이렇게.
두부. 예. <laughs> 자, 제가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네.
어, 이유진의 이상형은?
이상형.
예.
저는 이상형 현실적으로, 현실적으로 저는 예쁜 분을 되게,
예. 오, yes.
저 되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거든요.
Yes.
네, 저는 되게 예쁘신 분 좋아하고요.
예를 들면 연예인으로 하면은
연예인은 요즘에 카리나님 너무 좋아해요.
너무 비현실적이야.
너무
현실적이지 못한.
자, 이유진이 지금 스물아홉이고 카리나는 공공년생이에요. 컷.
다섯 살 차이.
다섯 살이야?
네, 다섯 살 차이에요.
가능하겠네요.
아이, 뭐가 가능해. 이상한 사람이네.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. 네, 그렇고요.
야, 이, 내가 했던 거 또 있는데요.
뭐야?
메이크업 vs singer.
아, 메이크업이죠, 당연히.
여기도 저와 같이 박제.
완전이죠.
아.
완전이죠. 왜냐면 제가 피부가 군대 가서 진짜 안 좋아졌거든요. 그래가지고
그럼 여러분 뭐다? 레이저다.
레이저.
제 레이저 전도사거든요.
아? 어디서 해야 돼요?
네. 그 주, 중앙대학교 병원.
중앙대학교 병원을 가야 돼?
병원.
대학병원?
어.
아, 대학병원을 왜 가?
진짜?
대학병원. 대학병원입니다.
가면 좋아져요?
그 끝나고 얘기해줄게.
피부과가 있어? 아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유진 예명 쓰고 싶은 거 있는지?
저 예명 되게 많은데? 유진이어스, 유린기, 유린기리보이, 또 유진아 씨.
유진아 씨. 유진아 씨.
어?
유진아 씨.
아, 가수로서 제가 생각했던 게 원래 어, 네, 저
그러면 저는 하나 지어드릴게요. You are so sexy.
아,
삼 주.
하하.
안 나오잖아, 박수가.
하하.
아, 뭐야.
안 나오잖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그 예명을 할 때 그 약간 뭐라 해야 될까?
네.
그런 거 있잖아요. 의성어로 하려 했었어요.
예, 뭐죠?
의, 의성어. 그냥 뭐 예, 응, 뭐
아.
이야?
야.
이야?
뭐 약간 그런 걸로 하려다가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
아, 그럼 유후.
유후.
유후. 어, 유후 좋다. 유후 좋다.
그런 거 하지 마. 나 춤 시키려고.
아, <laughs> 오케이, 그렇습니다.
자, 이런 거 절대 유급이 안 돼요. 현경 씨 with 유진 스테이시 puppy 쳐줄 수도 있나요? 여러분,
아, 커피 뭔지 모르겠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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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아니면 아디아디 챌린지.
알잖아요. 전 몰라요. 안무 알아요? Puppy가 뭔데?
어떻게 어떻게
Puppy는 강아지 아니에요?
동작을 알려줘 봐봐. 시작. 어떻게? 다시 시작.
알려줘 봐봐. <laughs>
천재다. 어, 반대로 시키면 되는구나.
빨리 알려줘 봐봐.
어떻게 해요? 보여주세요. 보여주세요. 누구야?
나와서 한번 보여줘.
아! 자, 이렇게 어, 제 공연은 바, 방어막이 하나 생겼습니다.
이제 공연 안 온다, 쟤.
Yes.
잘했어. 예.
와, 이렇게 넘어간다고?
스테이시 분들 참 좋아합니다.
저도요. 서로의 좋은 점 세 가지. 서로의 좋은 점 세 가지. 자, 제가 오 초 드릴게요. 딱. 시작. 오!
섹시하다, 잘생겼다, 콧대가 높다. 자, 시작. 오, 사, 삼, 이, 에이, 바보.
잘생겼다, 섹시하다, 멋있다. 오 초 주지 말고 천천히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네. 아, 일단 유진이는 제가 말했듯이 정말 그 형들한테 너무 잘하고 동생들한테 엄하지만 또 굉장히 착해요.
별로 엄하지 않은데.
막, 막, 막 그렇게 막 그 선비님처럼 그렇게 엄하진 않은데 그래도 뭔가 그 선이란 게 딱 있어요.
아, 선이 있죠.
아, 확실히 딱. 나는 그런 거 없잖아요. 음. 그러다가 쟤 별로야 안 봐 이러고 하는데
아, 전 다 볼라고.
그러니까 성격이 엄청 좋아요. 모난 데가 없고요. 두 번째는 돈을 펑펑 써요.
좋은 점인가?
지금 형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.
아, 아버지 잠깐, 아버지
문제긴 해. 네.
네, 제가 옆에서 항상 얘기해서 유진아 너는 사주에 어, 사주에 금이 없어서 뭐 어떻게 농담이고요.
홀수비가 좀 커, 우리 급이나.
네, 여러분
사주 맞았어.
네, 그 돈 같은 거를 그러니까 후하게 써요. 그러니까 베푼 만큼 돌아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아, 그래요?
또 이름이 베풀진이에요. 네. 유진의 베풀진.
엄청 그러니까 엄청 과할 정도로 베풀어요. 베풀어요.
네, 주변에 좀 베푸는 편이에요.
네, 제가 오늘 다 알아서 챙겨줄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내가 너한테 베풀 거니까.
오케이.
자, 그리고 마지막은 아 정말로 스타일리시합니다.
네.
음.
제가 인스타나 이런 데 들어가 보면은 어, 저는 그냥 완전 일반인이 돼버리는.
아.
근데 사실 저는 옷을 잘 못 입어요. 옷에 대한 관심도 없고. 근데 제가 오늘도 일부러 이렇게 입고 온 게 댄서분들 따라하려고.
아,
죄송해요, 댄서분들. 네, 이렇게 입으면 뭔가 좀 비슷하게 묻어나오지 않을까, 바이브가.
허리에 운동화 끈 뭐예요?
네?
아,
아, 바지가 원래 이래요.
아, 원래 이렇게 나온 거예요, 바지가?
예, 예. 여기 이렇게 찍으시면 안 됩니다. 이 아래쪽 약간 민망하니까. 예.
아, 원래 벨트로 밖에 나오는 거예요?
예.
아, 옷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무튼 네, 스타일리스트하고 이렇게 세 개 다 얘기해 주세요.
아, 어지러워.
네, 감사합니다. 형은 일단은 굉장히 나도 해야지.
아, 하세요? 아, 그러네. 예.
형은 일단 굉장히 부지런해요, 사람이. 진짜 되게 부지런하고 진짜 되게 좀 좋은 점이에요.
음,
예민해서 되게 하나하나 딱 약간 어떻게 보면 프로페셔널한 거죠.
아,
아, 되게 그렇게 딱딱딱 하는 그런 감이 되게 멋있는 형이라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로는 또 너무 유해요, 사람이.
음.
<laughs> 너무 착합니다, 진짜로. 그게 약간 양방향이 있는데 단점과 <laughs> 너무 유해서 사람이, 예, 그게 되게 좋은 점이고 되게 네. <laughs>
하하. 하하.
자, 이거 뭐 또 뭐 해야 돼? 뭐 해야 돼?
가장 그 아까 괜찮았던 질문 한 몇 개 골라주세요.
음, 블랙 드래곤 메인 보컬 유진 씨, Killer or 블랙홀 한 소절 불러주세요. 제가 그 뭐였지 노래가? <laughs> 노래가 뭐였지? 닿지 않는 나의 연락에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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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녹음한 부분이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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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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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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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부분이어가지고
음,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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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오,
그 뭐야 붉, 붉은 노을 제가 제 파트는 제 목소리예요. 아시죠?
오, 불러주세요.
뭐였죠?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 속 기억들이 생각이 나. <laughs> 그렇습니다.
응?
그래서 자,
그러게.
떼주세요.
어, 떼요?
떼주세요. 원하는 걸 떼주시면 됩니다.
오케이, 블랙 드래곤 메인 보컬.
블랙 여러분 메이크업 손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? 네, 한 명.
네. 유진 예명 쓰고 싶은 거 있는지.
예명 누구죠? 오케이, 두 명.
서로의 좋은 점 세 가지.
서로의 좋은 점 세 가지 누구죠?
나란히 둘이서 뭐야?
서로의 좋은 점 세 가지.
그, 그 다음에 이상형.
네, 세 명. 이상형 누구죠? 이상형.
응?
이상형 쓰신 분 가, 집에 가셨나? 아, 여기 계시네.
이상형 여기 총 네 분 이따 나가시면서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
우후!
마지막까지 우리 유진 네, 응원해 주시고요.
Yes.
저는 정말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